하나. 안녕하세요, 지극건성입니다. 오늘은 아워글래스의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제형이야 뭐 누구나 인정하는 자타공인 찐 맛돌이지만 정작 쿨 톤에 어울리는 색상은 드물어서 조금 망설여졌는데요. 과연 고민 끝에 구매한 제품은 어떨지 리뷰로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리뷰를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바로 아워글래스의 언리얼 블러쉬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컬러였는데요. 이 제품의 색상은 윔이라는 컬러이고 색상 소개는 브라이트 핑크로 소개되고 있어요. 굉장히 웜해 보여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이라고 느꼈던 게 제품 컬러 자체가 피부톤을 크게 타지 않을 것 같은 무난한 컬러였습니다. 케이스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작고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고 뚜껑을 열어서 보여드리자면 뒷부분을 이용해서 주사기처럼 이렇게 눌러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품을 피부에 올려보면 리퀴드 타입의 제형이고 피부에 발라보면 유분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타입이에요. 바를 때 아주 촉촉하고 블렌딩도 수월하게 잘 되는 편이었어요. 이렇게 촉촉한 타입이다 보니까 픽싱이 빠른 편이 아니라서 바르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제품의 발색이 워낙 잘 되는 편이다 보니까 한 방울만 가지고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한 방울 덜었을 때 펼쳐보면 한 방울 가지고도 이렇게 발색이 되고 제품의 본통색 그대로 발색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소량으로 발색을 해보자면 연하게 블렌딩이 쉽게 되는 편이고요. 이 정도 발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방울만 가지고도 발색을 해줬는데 다 바르고 나면은 피부 속에서부터 광이 쭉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속건조도 없이 촉촉하면서 아주 맑게 마무리되면서 산뜻한 느낌으로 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고 잘 유지가 됐어요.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하면 메이크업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쓱쓱 발라도 너무 예쁘게 잘 발려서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컬러가 무난해서 겨울 쿨 톤인 제 피부에도 무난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공홈에서 소개하듯이 브라이트 핑크라고는 하지만 약간 코랄이 한 방울 정도 섞인 핑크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한 쿨 톤용 컬러랑 비교해보면 살짝 웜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또 한 번 든 생각이 있는데요. 제발 아워글래스에서 쿨 톤용 컬러들을 많이 많이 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컬러 외에 제형 자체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